농
응? 뭐야? 그게 뭐야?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
네.
야, 이거 근이 있어 없어?
있어요.
근 있어? 그냥 미분을 할까? 야, 미분해야 되겠다, 그치? 어차피 근의 개수 네 개니까. 자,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십오. 귀찮아서 안 했는데 이게 미분하면은 미분은 근이 있네. 육이랑 잠깐만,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 오니까 일이랑 오, 일이랑 오. 그러면은 일하고 오에서 극값을 갖고 영, 영을 지나면서 대충 이런 그래프인데, 아 몰라, 근이 뭐 이런 게 있겠지. 그래서 그리자 이렇게. 알바야? 여기 일이고 x는 일이고 x는 오. 됐죠? 네, 이러면 되겠죠? 맞지 않아?
맞아요.
그래. 너도 요즘 표정이 너무 재훈아, 선생님 너무 헷갈려. 자, 얘 일 볼게요. 일 넣으면 얼마예요? 칠인가요?
네. 맞아요.
어, <laughs> 오 넣으면 얼마야? 오 곱하기 오의 제곱 빼기 구 곱하기 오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십오. 됐죠? 자, 이제 영보다 작을 때는 누구? 이거. 영보다 클 때는 누구? 이거. 그랬죠? 자, 근 네 개만 나오고 싶단다 얘들아. 어떠면 되겠니? 여기에 선을 그으면 네 개죠? 그쵸? 칠과 영 사이에 k가 있으면 되겠네요. 네, 정수 k니까 일부터 일부터 육까지 더하시면 되니까 이십일이 정답이겠죠? 네, 이게 아마 평가원이거나 수능 기출일 건데 이십일 아니야?
평가 기출.
어, 그러니까 어, 평가원 기출. 근데 평가원이 이제 유월달 문제인지 구월달 문제인지 아니면 수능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이 문제가 처음에 나왔을 때 어, 애들이 두 부류였어요. 아, 쉽다. 킬러 문제급으로 나왔는데 쉽다. 킬러 문제 번호에 있었거든. 이십일 번인가? 이십이 번이 킬러 문제거든. 이십일 번은 약간 그 앞에 있는 준킬러 정도? 쉽다였고 나머지 애들은 너무 어렵다였어. 근데 이게 너무 어렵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절대값이 있으면 둘 중 하나잖아. 얘 양수로 나오거나 음수로 나오거나. 그러니까 내부가 양수인지 내부가 음수인지 일단 써. 범위 나중에 구해. 그리고 써놓고 그때 식을 써. 아, 얘가 K 만나는 거, 얘가 K 만나는 거 찾아야겠다. 일 번. 두 번째로 그럼 이제 자, 이 친구가 양수가 되는 범위는 뭔데? 그때부터 구해. 그냥 부등식 문제잖아. 어, 스텝 이 문제잖아. 이 친구가 뭐 봐봐. 에프엑스 플러스 x가 양수라는 건 이 친구가 마이너스 x보다 큰 거 구하는 거 그냥 너네 스텝 이에서 푸는 부등식이잖아. 풀어. 해봤더니 이거래. 이거래. 끝났어. 너무 쉽네. 이 문제가 만약에 여기 범위가 좀 짜증났으면 그림도 짜증나게 그려졌을 거고 그런 킬러거든? 근데 범위가 너무 깔끔해 이쁘게 나왔어. 어, 하면 되잖아. 그치? 만약에 이럴 수도 있잖아. 만약에 내가 봐봐. 이걸 넘겨 구하는데 여기 이제 삼 차가 이제 그러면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일 거 아니야. x 넘어오면. 근데 그 삼 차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져. 그럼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이 알파부터 베타랑 감마 이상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눠질 거 아니야. 만약에 여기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 치자. 뭐 x가 마이너스 일부터 뭐 이까지랑 그 다음에 x가 뭐 사 이상 이렇게 쪼개지면 귀찮지. 그거에 맞춰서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범위랑 이 범위에만 얘를 그리고 나머지 범위엔 이걸 쪼개서 그려야 되니까 귀찮았을 거 아니야. 그 정도면 킬러겠지. 근데 이 문제 낸 사람이 너네를 위해서 아유 애들 뭐 요즘 인생도 힘든데 범위 쉽게 주자 라고 해버렸으니까 문제가 너무 쉽잖아. 그쵸? 다시 말씀드리지만 절대값 나오는 거 쫄지 마세요. 얘네는 어쨌든 뭐 아니면 도죠. 그러니까 뿔 아니면 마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외에 다른 건 없잖아요. 사십 번이었습니다. 다음 문제 해볼까요? 사십 번이었대요. 사십오 번이었습니다. 자, 사십칠 번 해볼게요. 사십칠 번. 얘도 뭐 절대값 있나요? 뭐 있으면 하면 되죠. 네. 자, 보시겠습니다. 사십칠 번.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연수고랑 대건고는 모의고사 기출들로 어쨌든 시험을 또 낼 거잖아요. 거기 많이 풀 거고, 송도고 역시 급급으로 내니까 마찬가지인데 옥련여고인 지윤이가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어려운 문제를 할 필요가 없는 학교긴 한데, 이번에 지윤아 애들이 좀 잘 봤댔지 시험? 백, 백 점이 많다며. 어, 세 명. 그러니까 너네 기말은 좀 어렵게 낼 거거든? 어, 그렇게 알고는 있어. 알았지? 그래도 옥련여고는 마플만 다 풀어도 일 등급이 나오는 학교인데 시험 문제가 근데 문제를 쉽게 내니까 대신에 쟤네 영어는 어렵잖아. 뭐 어쨌든 그러긴 한데 지윤이가 문제집을 마플을 풀어보는 게 좋을지 안 좋을지 선택을 알아서 해봤으면 좋겠어. 필요하면 프린트는 언제든 해줄게. 가볼게요. 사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어, 절대값 에프엑스가 있을 때 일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대요. 제가 늘 말하지만 미분 가능 불가능이 나왔어요. 절대값이랑 함께. 그럼 뭐예요? 이 내부에 있는 친구의 관통근에서만 관통근에서만 무조건 미분이 불가능해지잖아. 절대값 씌우면. 이건 진리야. 변하지 않는 사실이야.
어, 얘가 다항함수면, 얘가 다항함수면 절대값 씌웠을 때 관통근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하잖아. 결론은 무슨 얘기야? 에프엑스가 이거를 가지고 있고 하나만 가지고 있다고. 이건 진리야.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얘는 사 차 함수인데 이것만 가지고 있을 리가 없잖아. 그럼 나머지가 어떻게 되어야 되냐면 여기 삼 차가 나올 거 아니야. 얘 하나 가지고 있으면. 근데 얘들아, 삼 차식은 또 무조건 근이 있잖아. 적어도 하나의 근을 갖잖아, 삼 차는. 이러면 안 되니까 방법이 뭐밖에 없어? 이 친구가 삼중근 갖는 거밖에 없죠.
삼중근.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그리고 이건 어, 선생님 혹시 중근 갖고 나머지 하나가 아 이러면 안 되죠? 또 얘가 관통근이니까 얘가 또 미분 불가능하겠죠? 일에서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럼 얘가 일이면요? 야, 일이면 일도 미분이 가능하지. 그러니까 삼중근밖에 안 됩니다. 근데 아예 외우시는 게 좋죠. 사 차 함수인데 절대값이어서 미분이, 미분 불가능이 하나밖에 없어? 그 그래프는 무조건 이 그래프예요. 이렇게 생긴 애예요. 이거예요. 이거 아예 외워두시는 게 좋죠. 그쵸? 외우는 게 좋고, 이제 이 두 가지를 그려놓을 거고, 하나는 여기가 일, 하나는 여기가 일이라고 하면 되겠죠. 미분 불가능이 일에서만 간다 했으니까. 최고차항계수 뭐 모르긴 하지만 일단 대충 두 개 그려놓고, 그리고 에프엑스는 영은 마칠부터 마오 사이에 있대요. 그럼 이거네요. 얘가 정답이죠. 그쵸? 왜요? 나머지 한 근이 음수 구간 마칠과 마오 사이에 있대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대표적인 그림을 두 개를 그려놓읍시다. 왜 두 개냐? 아, 왜 두 개긴? 위로 볼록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두 개를 그려놓을게요. 알았죠? 알파. 자, 알파는 마칠과 마오 사이다라는 범위를 줬고요. 그쵸? 문제 봅시다. 자, 기역번 에프엑스의 극소가 되는 점의 개수는 두 개이다. 절대값 에프엑스요. 자, 절대값 그려봅시다. 이 친구는 절대값 씌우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니까 극소가 두 개 맞죠? 절대값 그리면은 이렇게 밑에랑 똑같이 생길 거예요. 절대값 치면은 그려지겠죠? 극소 두 개 맞습니다. 그쵸? 기역번 맞았고요. 두 번째, 마사부터 영 사이에 프라임은 영을 만족시키는 x가 존재하냐? 네, 그러니까 여기 극소가 영과 마사 사이에 있냐인데 우리는 이걸 쓰면 되겠죠. 어차피 다 알다시피 삼 대 일입니다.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칠이라고 가정하면은 여기 좌표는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쵸? 얘가 마칠이면은 삼 대 일이니까 거리 팔짜리를 사등분하면 되잖아요. 마일이겠죠? 얘가 마이너스 오면요? 얘가 마이너스 오면요, 이 점이? 그럼 얘는요? 얼마일까요? 잠깐만, 육을 사로 나누면 어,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뒤로 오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죠? 그 나올 건데, 어쨌든 이 값은 그러면 이, 이 극소값은 결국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어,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다는 거잖아요. 이 극소값 베타라고 하면은. 그쵸? 그러니까 니은번이 사실 맞긴 하죠. 구간 마사부터 영 사이에 어쨌든 존재는 하겠네요. 원래는 이 구간에 존재할 거였으니까. 그쵸? 삼 대일 비율기로 비율관계를 쓰면 되겠죠? 자, 디귿번. 에프 영이 영보다 크면 이건 뭔 소리예요? 에프 영이 영보다 크다고요? 그건 이 얘기죠, 이제. 야, 얘는 절대 있을 수가 없죠. 얘는 에프 영이 영보다 클 수가 없습니다. 이 친구 말하는 거예요. 얘구나 라고 설정해 준 거고, 디귿번이. 자, 이 그림에서 절대값 에프엑스는 에프 영의 실근의 개수 두 개냐? 그럼 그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 에프 영이 여기 일이니까 일단 잘 들어보세요. 에프 영은 얘보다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우리 아까 말했죠? 이 베타의 범위는 어쨌든 이거랑 이거 사이일 거예요. 에프 영은 그러면 얘보다 오른쪽에 있겠죠? 자, 여기를 에프 영이라고 하고 여기를 그 다음에 절대값 함수를 그릴게요. 절대값 에프엑스는 그래프고 에프 영은 상수니까 칩시다. 근이 네 개네요? 그죠? 틀렸네요, 디귿번. 네, 이렇습니다. 이런 문제죠? 이걸 지금 두 명 정도가 틀렸다는 건데 숙제 안 해온 놈들 치면은 세네 명 틀렸다는 건데 이 반의 대부분이 틀렸다는 건 조금 실망스럽죠. 근데 이 문제가 오늘 했던 것 중에 어려운 문제에 속하는 건 맞는데 음, 자이스토리 넘어가면 어떡할래? 일 등 고난도면 얘보다 훨씬 어려울 건데. 그러니까 집중해 주셔야 돼요, 지금부터. 이번 주에 숙제 잡고 싶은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자이스토리는 고쟁이를 다 끝내고 할 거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고쟁이 문제 풀어주는 게 금방 끝날 거예요. 이럴 때마다 여러분들 뭐 할 거냐면 어, 기본 문제 일단은 프린트 나눠주고 풀 거예요. 계속. 아시겠죠? 네, 기본 문제 풀 거예요. 다음 문제 해볼게요. 오백사십구 번은 또 세 명 질문이네요. 거진 다 틀렸다는 거죠, 숙제 해온 사람이. 사십구 번 볼게요. 얘는 또 무슨 문제일까요? 둘레의 길이가 팔 파이인 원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가 있고요. 두 점 피큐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출발하여 방향을 바꾸지 않고 티 동안 움직인 거리가 이거고 이거래요. 음. 근데 이 원 문제는 항상 이게 질문이 들어오는데 오백사십구 번은 사실 이거거든. 봐봐. 그러니까 원이 있고 두 아이가 같은 지점에서 피큐가 출발해서 같은 방향으로 출발한대. 돌 거야. 만날 거잖아. 그 만난다는 건 결국 이거야. P의 위치를 내가 이렇게 쓸게. 위치식을 엑스피티라고 할게. 이게 뭐 얼마래? 이게 오분의 사 티의 세제곱 더하기 t의 파이래요.
이거라며 P가. 그리고 그다음에 Q의 움직임 거리, 음 뭐 근데 위치랑 거리랑 똑같다고 하자. 왜냐하면 얘네가 백은 안 하는 것 같은데? 아, 백도 하나? 거리?
방향을 바꾸지 않고.
어 아니 근데 이거 위치로 봐야 돼, 거리로 봐야 돼? 아 몰라, 그냥 하자. 그냥 이렇게 쓸게요. 어쨌든 쓸 건데 음 오분의 이십이 t의 제곱이니? 제곱 더하기 오분의 이십일 t 파이라고 합시다. 결론은 이겁니다. 얘네들의 거리차를 구할 거예요. 어떻게요? 엑스피티 빼기 엑스큐티를 할 거고요. 절대값 씌울 겁니다. 그러니까 P가 앞설지 Q가 앞설지 제가 모르지만 얘네들의 위치의 차이를 구하고 절대값 씌우면은 뭐가 돼요? 거리 차이가 나오겠죠. 그 거리 차이가 결국 뭐겠어요?
팔
팔, 팔, 팔.
네, 팔 엔 파이가 나오면 되겠죠. 한 바퀴 차이가 나면 만날 거 아니야. 아니면 두 바퀴 차이가 나면 만나거나. 쟤네들의 그 위치의 차이가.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딱 하나 있는데 뭐냐면 얘가 n이 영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일 때는 뭐예요? 똑같은 거리 어느 순간 움직였을 때도 있고 그때도 만났겠죠. 영일 때도 찾아야 돼요. 만약에 이 문제를 잘 보세요. 이렇게 풀기 싫으면 쌤 저는 절대값이 싫습니다. 정말 싫어요. 어렵습니다. 그럼 절대값 하지 말고 이 친구가 n을 뭐 마이너스, 그러니까 뭐 일, 영, 일, 이, 삼, 사도 보는데 얘도 보는데 얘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도 보면 됩니다. 그렇죠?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팔 파이 차이 나면은 얘가 더 뒤에 뒤쳐져 있는 거지, 뒤, 뒤쪽으로. 마이너스 이면은 더 뒤에 있는 거잖아. 어차피 만난 거지. 자, 이렇게 풀면 되시는데 이 문제를 이렇게까지 설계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얘네가 뭘 실수했냐? 그러니까 니네가 이, 야, 내가 말했지. 속도가속도 문제는 어려운 게 없어. 이론이 분- 이, 이론 때문에 항상 틀리는 거거든. 멍청한 짓이잖아, 그게. 봐봐. 그러니까 나 이렇게 풀 거야. 일단 얘 그래프를 그릴게. 이걸 그리긴 하겠지만. 자, 써보자. 오분의 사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분의 이십이 t의 제곱에서 어, 마이너스 오분의 십육 t라고 나올 거 아니야. 이거 오분의 오분의 이로 묶고 t로 묶으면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일 티 어, 빼기 팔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인수분해 되지 않을까? 안 될, 안 되겠네. 안 되지 않냐? 아, 개빡치네 진짜. 인수분해 제대로 되는 걸 안 주네. 이거 미분할게. 미분하라는 뜻이니까. 계열받네 진짜. 아니 난 이런 문제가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애들 뭐 뭘 뭘 보고 싶은 건데? 자, 미분하자. 삼 티의 제곱, 나 그래프 그릴 거야 이거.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티 마이너스 팔, 이건 인수분해 돼야 되는데.
이것도 안 되냐 설마?
육일 하면
아, 여기 육이야? 아, 그렇네. 아, 뭐야 이거. 이러면 되냐? 인수분해? 아, 이거 한 더 묶을 수 있네.
된다.
응, 돼?
사, 이, 사, 일.
사, 일. 그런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자, 그러면은 저 친구를 그려보면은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사인데, 제발 부탁인데 너희들이 계속 헷갈리, 너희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야, 내가 말했지. 속도가속도 문제의 정역인 시간은 무조건 영 이상이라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만 그리면 된다고. 이거, 이거 쌩 까고 여기서부터만 그리라고. 근데 문제는 뭐야? 이 지점이 영이야. 영 콤마 영이잖아 이게 지금 식이. 여기만 구하자. 사 집어넣어 볼게. 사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 곱하기 사의 세제곱, 팔 곱하기 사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곱하기 사의 제곱, 팔 곱하기면 이 곱하기 사의 제곱. 사의 제곱이 몇 개야? 그지같이도 좋네. 다섯 개. 마이너스 팔십이네? 마이너스 팔십이야. 아, 팔십 파이가 있긴 하겠지. 내가 지금 파이 생략했잖아. 우리 파이 생략하자. 알았지? 이거잖아. 봐봐. 영 콤마 영 지나잖아. 이렇게 그려지고 있는 걸 그려야 된다고. 이쪽은 쌩까고. 그러니까 대부분 친구들이 이 속도가속도 문제를 풀 때, 아, 나 이거 밑지끼리 빼고 절대값 씌울래. 이게 팔 엠파이 나오면 돼. 응, 나 잘했다. 라고 뿌듯해해. 근데 문제는 얘네가 뭐냐면 여기까지 같이 그린 다음에 같이 그린 다음에 이쪽까지 그래프를 보고 앉아있어. 이러면 틀리지. 존나 열심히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대한 극값도 막 구한단 말이야, 열심히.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말라고. 왜? 속도 가속도에서 t는 영 이상이라고. 부탁이야. 아, 이 문제 끝났지. 마이너스 팔십인 거 알았으면 끝났어. 왜? 나 절대값 씌울게. 나 이거 절대값 그리기로 했잖아. 난 절대값이 안 무섭거든. 그릴게. 자, 됐어. 자, 이제부터 보자. 야, 여기가 팔십이래. 그러면 플러스. 야, 영 초일 때 제외하고, 자, 일 초에, 뭐 팔일 때 한 번 만나고, 십육일 때 한 번 만나고 해서 팔십까지 열 번 만났어. 열 번이나 있겠네. 야, 근데 몇 초까지야? 십 초 동안? 십 초? 야, 이거, 이거 구해보자. 이거 얼마야?
십을 그냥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 십을 그냥 넣어보자. 넣어보자. 그걸 해보자는 거였어. 십 넣으면 얼마야?
No.
뭐가 no야, 씨. 네가 너무 셈해. 이십 곱하기 십의 제곱 빼기 십일 곱하기 십의 제곱, 얘네만 해도 구 곱하기 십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곱하기 십. 잠깐만, 그러면은 양수네? 원래 이렇게 가던 건데 십 초. 아씨, 얼마야 이거? 구백 빼기 팔십. 너무하지 않냐?
팔백이십.
아, 잘못했다. 잠깐만, 팔백이십인데, 야, 잘못했다. 앞에 오분의 이 한 거 나 이거 안 했다. 오분의 이 하자. 얘 오분의 이 하면 얼마야? 삼십이야? 큰일 날 뻔했네. 자, 얘 오분의 이 하면 얼마야?
No.
아씨, 뭐가 자꾸 no야. 일, 육, 사. 얘 두 배니까 얼마야?
삼, 이, 삼, 이, 팔.
어, 삼이팔. 삼이팔은 사십일이다, 팔 곱하기. 그럼 봐봐. 자, 하나, 둘, 셋, 네 번 만에 네 번 만났어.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번 만났고 여덟 번 만났어. 여기까지 여덟 번. 이거에서 여덟 번이야. 영 초 제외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서는 둘 다 만난 거니까 영 세줘야지, 그치? 여덟 번 더하기, 자, 여기 일, 팔 곱하기 일부터 팔 곱하기 사십일까지 사십일 또 만났겠네. 그 다음에 또 계속 만나겠지, 팔의 배수로. 오케이? 사십구 번 만났다고.
음.
저 위에가 팔 곱하기 사십일이거든. 얘들아, 어차피 원 문제는 다시 만난다는 건 얘네 거리차가 원주의 n배잖아. 그렇잖아. 원주 길이의 n배면 만날 거 아니야, 거리차가. 그렇잖아. 근데 여기서 두 가지 조심할 점이 있지. 일 번 뭐야? 아, 거리차라 했으니까, 내가 거리차라 했으니까 절대값 씌우는 게 좋지. 근데 봐봐. 주, 주의, 주의할 거 두 가지. 첫 번째 뭐야? 영 이상만 그리면 돼. T가. 영 이하는 칠 필요가 없어. 두 번째는 뭐야? 두 번째는 자, 이 부분도 만나는 거라고. 시작은 만나는 게 아닌데 둘이 같이 딱 거리차가 영이 되는 순간 이 부분은 만난 게 맞다고. 이해했어요? 봐봐, 처음에는 엑스피가 더 딸리나 봐. 그래서 음수가 나오잖아. Q가 더 빠르게 가나 봐. 그러다가 나중에 P가 따라잡은 거지, 이때. 그때 또 만나겠지. 포함해서 세시면 되죠. 아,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하고 잠깐 쉴게요. 네. 잠깐 쉬고 그 다음에 쉬는 시간 동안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데일리 테스트가 오늘은 있습니다. 알았죠?